안녕하세요. 그레이박스 대표 이민영입니다. 저희 제품 노티플라이 설명드리겠습니다. 개인을 대상으로 서비스하는 모든 기업들은 고객과의 소통을 위해서 카카오톡, 문자, 팝업, 푸시 등 다양한 메시지들을 활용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기업 입장에서는 이러한 메시지들을 제작하고 발송하는 과정에서 반복되고 복잡한 과정이 많아서 많은 인력과 시간을 낭비하고 있는데요. 단 하나의 팝업 메시지를 제작하는 과정에서도 타겟 설정, 추출, 메시지 제작, 그리고 개발, 테스트까지 굉장히 다양한 과정들이 있고 이런 과정들을 위해서 다양한 역량들이 필요합니다. 하나의 팝업 메시지를 발송하는 데에만 칠십칠만 원의 비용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저희 제품 노티플라이는 이 과정을 굉장히 혁신적으로 단축해서 어떤 규모의 기업이든 쉽게 메시지를 제작하고 발송할 수 있습니다. 저희는 현재 국내에서 필요한 모든 메시지 채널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실시간 개인화 messaging에 필요한 타이밍, 타겟팅, 내용 등을 굉장히 정교하고 직관적으로 설정하실 수 있는데요. 예를 들면 장바구니에 물건을 담은 뒤에 하루 동안 구매를 하지 않는 고객에게 실시간으로 개인화된 쿠폰을 이제 푸시로 발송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는 어, 팝업이나 이메일 같은 그런 메시지들을 손쉽게 제작할 수 있도록 다양한 템플릿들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담당자들은 이 템플릿들을 활용해서 개발자의 도움 없이도 손쉽게 메시지를 제작해서 바로 메시지 캠페인을 시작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메시지 캠페인들의 실시간 발송 현황과 성과 측정이 가능합니다. 저희와 같은 솔루션을 어, 고객관리 마케팅 솔루션, 씨알엠 마케팅 사스라고 이제 부르는데요. 이 시장이 매년 삼십육 퍼센트씩 굉장히 빠르게 성장하고 있습니다. 기존의 문자 위주로 진행되었던 메시지들이 현재는 카카오톡, 푸시, 팝업 등 메시지 채널이 다양해지면서 이런 솔루션들이 필수적으로 필요해지게 되었고요. 그 외에도 디지털 광고의 효율이 떨어지게 되면서 마케팅 예산의 많은 부분들이 씨알엠 쪽으로 집중되고 있습니다. 노티플라이는 온라인 small medium business를 위한 특화된 씨알엠 솔루션으로 성장해 나갈 계획입니다. 국내에서 많은 기업들이 브레이즈라는 씨알엠 솔루션을 활용하고 계신데요. 이 솔루션은 복잡하고 굉장히 비싸기 때문에 사용이 어렵습니다. 그래서 상대적으로 이제 소규모 고객사, 그 기업들이나 중견규모 기업들에게는 쓸만한 씨알엠, 씨알엠 솔루션이 거의 없다시피 한 상황이고요. 이런 기업들은 메시지 발송을 위해서 그냥 일회성으로 그 단체 발송이 가능한 그런 솔루션들을 활용하고 있습니다. 저희 제품 노티플라이는 이런 규모의 기업들도 쉽게 활용할 수 있는 씨알엠 솔루션입니다. 저희는 제품 개발 시-, 시작 십 개월 만에 일곱 개의 유료 고객사를 확보했습니다. 어, 보시는 것과 같이 정말 미친 듯한 빠른 실행력을 기반으로 고객들이 필요한 기능들을 하나하나, 어, 제공해 왔고요. 어, 현재 commerce나 라이프스타일 등 다양한 도메인의 앱 서비스나 웹 서비스에서 제품 노티플라이를 활용해주고 계십니다. 노티플라이를 통해서 기업들이 고객과 소통하는 소통량도 굉장히 빠르게 증가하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그래프는 노티플라이에서 기업들이 고객들에게 보내는 메시지의 발송량인데요. 어, 최근 몇 달 동안 굉장히 빠르게 성장하고 있습니다. 저희 고객사들은 노티플라이로 간편한 발송뿐만 아니라 높은 안정성에 굉장히 만족하고 계십니다.
저희 고객사 중에 하나인 명품 자산 거래 플랫폼 에픽원은 푸시, 팝업, 문자 등을 모두 노티플라이를 통해서 자동화하고 계십니다. 저희는 입증된 시장성을 통해서 안정적인 매출 구조 확보하고 있습니다. 어, 저희 과금 구조가 월 기본 이용료 십만 원, 그리고 발송당 과금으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월 활성 사용자 약 오만 명 서비스를 기준으로 어, 생각해 봤을 때 월 매출 약 오십만 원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이천이십육 년 기준 열 매출 백억 달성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일 년 동안은 모바일 앱 서비스 중심으로 시장 점유율을 높여갈 계획이고요. 그 이후로는 병원, 골프장 등 오프라인 서비스로의 확장, 그리고 일본을 중심으로 글로벌 시장으로 진출해 나갈 계획입니다. 저희는 고객의 가장 큰 페인 포인트인 발송의 문제를 해결하는 것으로 시작을 하지만 장기적으로는 고객 관리 캠페인의 기획부터 발송, 성과 측정까지 end-to-end를 담당해주는 솔루션으로 성장해 나갈 계획입니다. 이를 위해서 캠페인의 초안을 만들어서 그 제공하고 캠페인 성과를 미리 예측해주고 실시간 최적화하는 이런 모든 부분들을 저희 데이터, 데이터 전문성을 활용해서 제공해 나갈 계획입니다. 저희는 최고의 데이터 프로덕트를 만들어가는 팀입니다. 저는 이전에 에어비앤비와 뱅크샐러드에서의 경험을 기반으로 최고의 데이터 고객 관리 솔루션을 그려나가고 있고요. 저희 팀원들인 민규님, 준하님, 재성님은 어, 정말 그 최고의 어, 정예 엔지니어링 팀이라고 어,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희는 은행권과의 적극적인 협력을 통해서 더욱 다양한 비즈니스 기회를 만들어 가고자 합니다. 감사합니다.